가자입니다. 오일 긴 연휴가 끝나고 네, 공모청약이죠. 제닉스입니다. 이번 달에 네 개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. 어, 삼십 일 상장이고 어, 신영과 네, 케이비증권이죠. 균등되면 아마 예상 수익은 주당 이게 사만 원짜리니까 한 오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네, 보여지고, 네, 일 차 경쟁률입니다. 네, 청약 건수가 만 팔천사백칠십 건 신영 들어왔고요. 네, 케이비는 육만 육천구백 건 들어왔죠. 칠, 육만 칠천 건 들어온 거고, 균등은 현재 케이비는 영 점 일이고, 네, 신영은 사 점 공이죠. 증거금은 천이백이십구억 들어왔는데 이게 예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지금 보다 보면은 어, 청약 한도가 너무 적죠. 네, 신영은 사천 주면은 그나마 뭐 사천 주면은 팔천만 원인데 케이비는 네, 오백 주밖에 안 돼요. 일단 균등이나 뭐 비례 모두 어, 신영이 네, 유리할 듯 보여지고, 음, 환불이 조금 길죠. 네, 사 일입니다. 일단은 봤을 때 공모가 하나가 주당 사만 원이니까 보통 한 육만 원에서 네, 팔만, 일억당 팔만 원 정도 배정이기 때문에, 그렇다 그러면은 한 주당 두 주 배정이면은 네, 한 주당 오천만 원, 비례 한 주 오천만 원까지 올라가야 되죠. 근데 상대적으로 신영이 계좌가 메이저 증권사보다는 조금 적고, 뭐 청약 한도가 네, 팔천만 원 밖에 안 되고, 환불일이 조금 사 일이라고 길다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운이 좋으면은 신영에서 한 세 주 정도 배정이 가능하지 않을까. 운이 나쁘다 그러면은 두 주 쪽이고, 음, 세 주, 일억당 세 주를 배정받는다 그러면은 어, 비례 한 주당 삼천에서 한 사천만 원 사이일 듯 보여지고요. 세 주 배정이면 십이만 원 배정이 되는 거죠. 십이만 원 배정되면은 이자 한 사만 원 나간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, 삼십삼 퍼센트 정도만 네, 오르면 되겠죠. 삼십삼 퍼센트면은 한 오만 삼천 원 정도 위에가 네, 익절 라인이고, 음, 네, 그 신영이 최소 청약이 네, 오십 주고요. 네, 케이비는 네, 열 주입니다. 케이비는 수수료 없는 분도 많기 때문에 균등 배정수가 비슷하다면은 케이비 하는 게 맞, 맞을 것 같은데, 너무 케이비가 배정이 적다 보니까 균등 확률도 굉장히 떨어질 듯 보여집니다. 이천 원 내고 사만 원짜리 한 주 받는 게 더 유리하겠죠, 사실상. 음, 최종 예상은 신영이 한 주당 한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비례 한 주당 네, 될 듯 보여지고요. 균등은 한 삼십 퍼센트 내외의 확률이지 않을까. 약 한 이십오만 계좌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확률이겠죠. 음, 균등은 다 할 거고요. 세 주 배정된다 그러면은 비례 당연히 할 거고, 두 주 쪽에 배정된다 그러면은 조금 네, 일억당 두 주라 그러면은 조금 고민을 할 듯 합니다. 일단은 뭐 내일 보고 청약을 할 거고요. 청약은 해야겠죠. 환매 청구는 없고 유통 비율이 조금 높은 편이고 기간 확약은 별로 없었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